사건은 어젯밤 열한 시경 시카고 노스사이드 지역에 위치한 아티스 레스토랑의 라운지 앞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당시 총격 현장에서는 시카고 출신 래퍼 멜로벅즈의 앨범 출시를 기념하는 파티가 열렸다가 끝난 직후였으며 많은 인파가 파티를 즐기고 거리로 나오는 중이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어두운 색 에스유브이 차량이 클럽 앞 인파를 향해 무차별적으로 총을 발사했고 차량은 즉시 달아났습니다. 이번 총격 사건으로 이십 대 남성 두 명과 여성 두 명, 이렇게 총 네 명이 숨졌습니다. 이십일 세에서 삼십이 세 사이로 파악되는 부상자 열네 명은 현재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고 있으며 이 가운데 네 명은 위중한 상태로 전해집니다. 경찰은 세 명의 총격범이 차량을 이용해 범행을 저지른 직후 도주한 것으로 보고 있으며 조직범죄의 가능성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검거된 용의자는 없으며 경찰은 현장에서 발견된 수많은 탄피와 목격자 진술, 인근 씨씨티비 분석을 통해 수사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사건이 발생한 아티스 레스토랑 앤 라운지는 고급 다이닝과 클럽 문화를 결합한 복합 문화 공간으로 알려져 있어 평소 젊은 층의 유입이 많은 곳입니다. 이번 총격이 발생한 같은 위치에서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도 총격 사건이 있었으며 당시 클럽의 이름은 허쉬 라운지였고 당시에도 한 명이 숨지고 세 명이 부상을 입는 사건이 발생해 클럽이 폐쇄됐으며 이후 아티스 라운지가 해당 자리에 새롭게 문을 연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독립기념일 연휴를 앞두고 시카고 시민들의 불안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